반응형은 일단 딱 세 가지를 알아야 돼. 리스트 반응형 일 차로 일단 이게 필수야. 요건 왜 하는지 알겠니? 그건 반응형 할 때
이것 때문에. 이거랑 정해지고 max width.
음, max width를 주려고 하는 거야. 이게 무조건 들어가요. 안 그러면 너무 끝까지 퍼진다. 근데 이건 기본이고
음.
안 되자. Flex 내용 하면 당연히 어떻게 나오겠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런데 여기다가 flex 하면 당연히 옆으로 나오겠지. 음, flex 됐고, 그 다음에 너비를 정해야 된단 말이야. 음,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한 줄에 네 개를 해야 된다. 이십오 퍼센트겠지. 네, 이십오 퍼센트 다섯 개가 나왔지.
네.
왜 그러겠어? 기본적으로 no wrap이야.
음.
절대 줄바꿈 금지가 걸려있단 말이야. 해줘야 돼. 됐지? 여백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게 떨어졌지. 왜 떨어졌어?
네. 박스. border box 그거 아니에요?
이거 해도 안 돼. 왜냐면 패딩이 아니라 마진을 넣었거든. 봐봐. 하나, 둘, 셋, 넷. 요쪽 얘는 마지막 옆으로 밀어낼 필요가 없잖아.
아, 네.
이해되지? 엔씨에이치 사엔이지, 사엔.
아.
사엔은 background color pink라고 해볼게. 그렇지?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not이 뭐야, not.
아닌.
응. 뭔지 알겠지?
네.
얘네들만 들어가는 거야.
음,
기본적으로 그럼 여기에 패딩이 몇 개 들어가? 패딩, 그러니까 마진이 이십, 이십, 이십이지. 봐봐. 한 줄에 네 명이야. 근데 중간에 들어간 여백이 뭐야?
이십.
어. 이십 픽셀 곱하기 사 아니지. 뭐야? 삼이야. 왜 삼인지 알겠니? 가장 마지막 거는 빼니까.
없는.
근데 사는 뭘로 나올 수 있어? 이거잖아, 그치?
네.
나 생각을 해봐. 어. 이십 픽셀 곱하기 삼이지.
네.
그럼 총 몇이야? 육십이지. 그러면 네 명이 얼만큼씩 양보해야 육십이 확보가 될까? 어렵지?
네.
이거는 이해되지?
네.
어. 여기서 몇, 몇을 빼야 돼? 마이너스 이십 픽셀?
음,
아니지. 마이너스 이십을 뺀다고 생각해봐. 그럼 한 명당 몇씩 양보한 거야? 이십씩 양보한 거지.
네.
이해돼요, 이게?
네.
한 명당 이십씩. 그럼 몇이야? 팔십이지. 너무 많이 뺐잖아.
아,
그래서 여기, 여기 지금 공간 남았잖아.
아, 네.
그치?
네.
이건 아니란 말이야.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육십을 몇으로 나눠야 돼?
네.
그치?
음?
이 말이 맞아. 엄청 딱 맞는 거 보이니 이렇게?
네. 아, 네.
왠지 알겠지?
네.
근데 이 육십은 뭘로 계속될 수 있어? 이십 픽셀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그치? 그 다음 이 삼은 사실 뭐야? 사 빼기 일에서 나온 거잖아. 왜 일을 빼는지 알겠지? 어, 얘는 빼야줘야 되는 거야.
마지막에는 빼줘요.
어. 그냥 이렇게 나온 거야. 좀 복잡해 보여도 잘 봐봐. 이것만 알면 끝났어. Overflow hidden box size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
음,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네.
한 줄에 네 개. 그 다음에 이게 끝이야.
이거는 근데 리스트
음. 한 줄에 세 개 어떻게 할까? 이것만 다 어떻게 고치면 돼?
삼으로.
삼으로 고치면 돼.
아,
이렇게. 어?
음?
아.
어?
뭐지?
아, 서로 서로 겹치면 안 돼.
응?
서로 겹치면 안 돼. 확실히 나눠줘야지. 얘는 팔백 픽셀 이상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이거 안 해주면은 얘가, 얘가 작동하는 와중에 얘도 작동한단 말이야. 계속 작동하는 거야, 얘는. 확실히 구분해줘야 돼. 이렇게 했지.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
똑같이.
응? 여백을 좀 줄이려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어? What? 뭐지? 아,
음.
그치. Max. 그치. 이걸 일을 해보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이거 필요 없어. 이렇게.
아,
난 반응형 할 때 또 중요한 점. 봐봐, 너무 꽉 딱 붙어 있잖아, 그치?
네.
이렇게 해야 돼. Max media max width 천 픽셀. 그래서 co는 너비가 auto야. 대신 margin left 픽셀 이걸 해줘야 돼.
음, 음,
근데 봐봐. 그러니까 여기가 어느 정도 여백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봐봐. 여기까지는 거의 딱 붙었다가 갑자기 생겼지.
아, 네. 아, 좀
그러니까 이건 천이십일 때 그래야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지.
아, 아,
반응형 할 때 이거 필요야. 필수야, 필수.
아,
이런 거. 그래야 내용이 깔끔하게 나오지. 아, 근데 아 나는 얘 같은 경우에 그럼 자연스럽게 콘 안에 또 들어가는 뭐 다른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런 것들도 똑같이 이렇게 타겠지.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작은 화면일 때 가장 끝까지 다 쓰고 싶어. 어떻게 해야 될까?
작은 화면일 때 끝까지 다요?
음.
음, 작은 화면일 때.
그건 이렇게 하면 돼. 유엘에서 이렇게 음, 일 다시 이로 해볼게. 보이니? 이렇게 음수 마진을 삐져나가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조절 가능한 거야. 이렇게 해야 이때 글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지.
아,
딱 붙으면 보기 싫단 말이야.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또 핵심은 이거야. 이걸 무조건 만들어야 돼. 이렇게. 뭔지 아니 이거?
음.
엠디가 미디움 디바이스. 봐봐. 이게 뭐겠어? 얘를 가지고 있는 애는 언제 안 보인다? 작은 화면일 때 안 보인다.
얘는 뭐겠어?
큰, 음,
어, 얘를 가지고 있는 큰 화면일 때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이게 다야. 이런 식으로.
음,
진짜 왜냐면은 대부분의 대부분 요소가 그냥 이렇게 배열돼 있어. 모바일 때 이렇게 해주면 끝이야.
아,
반응형이 이게 사실 다야. media query 줘가지고 어 거의 대부분 대부분 어차피 반응형 우리 요소가 이렇게 돼 있잖아.
아, 네.
두 개. 그럼 그거를 media query 줘서 이거를 백, 백, 백 주면은 끝이야 사실. 자연스럽게 이게 나오는 거야.
아,
그게 다야. 내가 사실 반응 사이트 되게 많이 만들어봤는데 뭔가 특별한 방법이 필요 없고 내가 이 리스트를 알려줬잖아.
이거만, 네.
어, 정말 이게 끝이야.
아,
가끔 가다가 이거는 어떤 거는 정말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못 만들 것 같아. 이걸 반응형으로 착착착 아름답게 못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걔 그냥 포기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Visible on N D up. 얘는 뭐야? 아, 너는 안 되겠다. 너는 오직 언제만 보인다?
아, 이걸, 아,
어, 큰 화면일 때 보인다. 그 다음에 모바일을 모바일용으로 새로 만드는 거야, 요거를.
네?
어, 그러니까 한 콘텐츠를 두 개를 만드는 거야.
아,
이렇게.
네.
이거 지금 약간 달라 보이지만 피씨요. 모바일 피씨. 뭐야 뭐야 안 보여야 되는데?
아, 응?
Visible on 에스엠 down. 아.
음, 음.
자, 봐봐. 일단 핵심 알려줄게. 너비 백 퍼센트 같은 거 쓰지 마.
네,
이거 X야.
네.
왜냐? 에이치티엠엘은 원래 반응형이야. 원래 기본적으로 display block만 해서 어때? 최대한 늘어나지.
아, 네.
어, 이거는 쓰지 마.
아, 네.
두 번째, con에다가 max width를 줘야 돼. 어, 무조건이야.
네,
무조건. 그다음 세 번째,
네.
con에다가 요런 거.
더 이상 auto auto가 아니라 마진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
음,
그래야 이건 왜 하는지 알지? 이 모바일에서 요 최소한의 요 여백.
배기 싫어요.
음. 그 다음에 음, media query로 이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야. 그래서 그냥 가장 좋은 유일한 방법이라고 보면 돼. 그냥 아, 나는 진짜 뭐 이 구역에서는 세 개 나오게 하고 싶다. 이제 알잖아. 그럼 끝이야. 그 다음에 너비 높이를 막 고정으로 잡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건 최대한 피하는 게 좋아. 예를 들어서 어떤 이미지를 네가 만들었어.
네, 네.
그럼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지. 그럼 이미지가 이거니까 높이를 딱 잡아. 이렇게 높이를 삼백을 잡아. 그럼 생각을 해봐. 너비가 넓어지지. 그럼 이미지 너비도 넓어지지. 그럼 이미지 높이도 넓어지지. 그럼 아까 삼백 잡은 것 때문에 삐져나가잖아.
어,
높이를 최대한 잡으면 안 돼. 픽셀로. 어차피 높이라는 건 뭐야? 자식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돼 있지. 그런 식으로 해.
어.
어.
근데 그러면 이미지 퍼센트로 잡아놨던 것도 안 돼요? 그냥 아예 고정, 그게 고정 너비 잡아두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미지는?
이미지는 보통 아마 넣을 때 이렇게 넣을 거야. 반응형 이미지로 이렇게 해서 이미지 넣을 거 아니야.
네, 네.
여기다가 최대한 네가 할 수 있는 게 max width 정도. 음, 너비 말고 max width 정도. 그럼 얘가 커지는데 한계가 있지.
네.
어, 그리고 오백으로 해놓으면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너비가 오백에 제한되니까 높이도 어느 정도 막히잖아. 어.
음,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네.
어. 이게, 이게, 이게 반응형의 끝이야. 그 다음에 둘, down, 엠디 up, 에스엠 down. 이거 두 개를 만들어서 어, 이거, 이거, 이게 들어간 건 뭐야? 피씨 전용 element.
음, 네.
얘는 뭐야? 모바일 전용 element. 음, 바꿔치기 하는 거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 메뉴. 이런 그 가로 메뉴를 어떻게 모바일 메뉴로 바꿀 수 있겠어? 바꾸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만들어 놓고 큰 화면에서 얘가 나왔다가 작은 화면에서 얘가 나왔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음,
이것만 지키면은 나머지는 똑같아.
네.
알겠지?
네.
응.